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윤인철 팀장입니다. 네, 이번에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미니 쿠퍼D 페이스맨 차량이고요. 2013년식 12만 킬로 뛴 차량이고요. 일단 외관 먼저 한번 보실게요. 일단 외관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일반 이제 생각하시는 미니 쿠퍼랑은 조금 다르게 조금 크기가 크죠. 네, 페이스맨 모델이라서 일반 뭐 문은 두 개지만은 일반 미니 쿠퍼보다는 조금 더 크다는 점 인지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일단은 여기 앞쪽 전면부 보시면은 뭐 그릴, 범퍼, 본네트까지 해서 네, 깔끔하게 저희가 상품화 작업까지 다 끝내놓은 차량이고, 뭐 이쪽 라이트, 네, 운전석 라이트 다 해서 깔끔하게 뭐 어디 잔기스가 있거나 깨지거나 그런 거 없이 네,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제 앞쪽 타이어 보시면은 앞 타이어 상태는 한 70% 정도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70% 정도 남아 있고, 휠 같은 경우에는 정말 자잘한 뭐 잔기스 정도 있는데, 네, 뭐 보기 흉하거나 뭐 크게 눈에 띄거나 하지 않으니까 뭐 타시는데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고요. 이쪽 라인 쭉 보시면은 일단은 미니치고는 차체도 좀 높은 편이에요. 굉장히 높고 크고, 네, 그래서 조금 뭐 네, 이질감 느끼시는 분도 있으실 텐데, 네, 이렇게 뒤쪽 이제 타이어 보게 되시면은 네, 뒤쪽 타이어도 이제 앞쪽이랑 타이어는 비슷하게 남아 있고요. 한 70% 정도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뒤쪽 같은 경우에는 휠에 잔 기스 없이 깔끔하게, 네, 지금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쭉 보시면은 뒷라인 이렇게 쫙 이렇게 떨어지는 라인에 여기 페이스맨이라고 이름이 나와 있고요. 뒤쪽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네, 일반 미니보다는 확실히 트렁크도 조금 넓은 느낌이 나고, 여기 뒷자리 저희가 설명은 드릴 테지만 이렇게 뒷자리도 있고, 네, 여기 이제 뭐 공구들 뭐 삼각대라든지 키트라든지 뭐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뒤쪽에 보시면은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짐 실으실 게 좀 많으시다고 하시면은 여기 이렇게 당기셔서 뒷좌석 저기 armrest 빼고 하시면은 이렇게 일자로 눕히거든요. 그렇게 해서 공간 활용 조금 더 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이렇게 트렁크 공간까지 보셨고, 여기 밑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후방 감지 센서 이렇게 네 방향 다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주차하시는데 큰 문제는 없으실 것 같으시고, 테일 램프도 저기 앞에 라이트랑 비슷하게 뭐 장기수 없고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이제 앞쪽으로 와서 이쪽 라인 한번 쭉 보시면은 반대편이랑 똑같이 저희가 상품화 작업을 다 끝내놨기 때문에 기스라든지 그런 거는 눈에 전혀 보이지 않고요. 네, 일단은 외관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이제 차 안에 들어가서 실내 옵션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고요. 이제 미니 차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조금 특이하게 생겼죠. 그래서 조금 생소하실 수 있는데 미니 차키는 이렇게 생겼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시동을 거실 때는 이렇게 키를 꽂으신 뒤에 스타트 버튼을 누르셔야 시동이 걸리거든요. 그래갖고 이 부분 뭐 알아두시면 좋으실 것 같고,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전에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키로수는 11만 9,658km, 12만 킬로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12만 킬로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시고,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이제 이쪽은 썬루프 여는 이제 버튼이고요. 이거는 이제 수동으로 되어 있네요. 이거는 수동으로 되어 있고, 네, 열고 닫는데 문제없이 부드럽게 다 정상 작동하고 있고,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이건 하이패스, 이게 블랙박스, 이건 하이패스, 이렇게 기능 들어가 있는데 저희가 코드는 빼놓은 상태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뭐 룸미러는 다 아시다시피 룸미러 들어가 있고, 밑에 쪽으로 내려오시게 되시면 이쪽이 이제 속도계예요. 미니는 이쪽에 이제 속도계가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미니 처음 타보니 조금 생소한 느낌이 나기는 해요. 그래갖고 근데 적응하신 분들은 이게 더 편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고요. 이쪽에 오시면 이제 뭐 오디오 시스템, 뭐 CD라든지 뭐 라디오 들으실 때 설정하시는 거 있으시고, 이쪽은 에어컨 바람 세기 조절하는 거 있고, 네, 이제 이거는 차 문 열고 닫고 하는 버튼, 그리고 이쪽엔 열선 3단으로 지금 들어가 있어요. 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한 게 이게 지금 사이드 브레이크예요. 사이드 브레이크였고 이걸 이렇게 채우셔야지 사이드가 채워진다는 거 조금 신기하게 생겼죠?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뭐 미니 마크 박혀있는 지금 안경집인가 이게? 네, 안경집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내려서 뒷자리 타실 때는 조수석이랑 운전석이랑 똑같이 여기 있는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차가 앞으로 당겨져요. 차가 앞으로 당겨져서 이렇게 뒤쪽으로 타서, 뒷문이 없다 보니까 이 부분이 조금 불편하기는 한데 네, 이렇게 해서 타면은, 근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일반 미니 쿠퍼가 아니다 보니까 뒤에 앉아 있는데도 전혀 불편함 없이, 예, 그냥 뭐 아반떼 정도에 타 있다는 느낌 딱 받는 것 같아요. 예, 뒷자리도 불편하진 않습니다. 네, 이렇게 뒷좌석까지 다 영상을 봤고 이제 밖에 나가서 엔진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나와서 이제 엔진룸 지금 보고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디젤 차량이에요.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소음은 조금 있는 편인데, 뭐 안쪽에서 제가 타 있을 때도 이 정도 소음을 전혀 거의 못 느낄 정도로 뭐 엔진 상태라든지 소음이라든지 잡소리는 전혀 안 들리고요. 뭐 제가 가지고 오면서 상품화 작업하면서 엔진룸도 깨끗하게 제가 다 닦아냈거든요. 보시는 대로 네, 불편함 없이 좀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엔진룸까지 다 확인을 했고요. 마지막 총평을 제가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차량 외관 내부 옵션까지 다 확인을 해 보셨는데요. 미니 같은 경우에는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차량이긴 하죠. 분들이 많이 선호하는 차량이기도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세단을 조금 선호하긴 하는데, 이제 이 정도 가격대라면 탈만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리고 이 차량에 대한 이제 상세 스펙은 여기 이렇게 자막으로 나갈 거고요. 뭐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굳이 이 차량이 아니더라도 궁금한 사항이나 차량 문의가 있으시면은 이쪽에 있는 윤희철 팀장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윤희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